김해의 한 피씨방, 한 손님이 두리번거리더니 다른 손님들에게 말을 겁니다. 다른 손님들도 컴퓨터 쓰는 걸 중단해버립니다. 피씨방 컴퓨터 전체가 인터넷 접속을 마비시키는 디도스 공격을 받은 겁니다. 지난달 중순부터 이달 초까지 김해의 피씨방 세 곳의 컴퓨터 이백여 대가 수십 차례 디도스 공격을 받아 인터넷 접속이 끊기는 피해를 입었습니다.
좀 한두 번은 이제 어 하다가 이해하다가 인터넷이 너무 자주 끊기고 기니까 항의하고 이제 환불하고 이제 뭐 거의 반 이상은 이제 손님 나가버렸죠.
피씨방을 공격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힌 사람은 김해시 소속 사회복무요원인 스물한 살 강모 씨. 심지어 강 씨는 피해를 입은 피씨방의 디도스 공격을 막아주겠다며 돈까지 요구했습니다.
예, 처음에 막 닭, 닭살이 돋아, 돋았죠. 어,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기분이라고 할까 뭐.
강 씨는 오늘 자신이 일하는 김해도시개발공사가 운영하는 체육시설에 사내 전산망을 디도스 공격해 세 시간 동안 접속을 방해한 혐의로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. 강 씨는 상관과 갈등을 빚자 홧김에 오늘 범행을 저질렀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강 씨의 정확한 범행 동기와 피해 규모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.